네, 이번 영상은 저희 구독자님께서, 자, 이호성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네요. 뉴모닝 헤드라이트 탈거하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. 자, 몇 년식 어떤 모닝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그 차를 구했을 텐데, 일단 뉴 모닝이라고 하니까, 예, 모닝 2013년식 모닝입니다. 뭐 올뉴 모닝이라 할 수 있죠. 자, 뉴 모닝의 헤드라이트 탈거하는 방법을 이호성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즘 눈, 코 뜰 새 없이 정말 바쁩니다. 저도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도 해야 되고, 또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또 보여드려야 되고, 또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이런 영상을 좀 원하시면 이런 것도 만들어 드려야 되고, 집에 가서 애도 봐야 되고, 마누라가 말해주는 이쁘게 포장해준 음식물 쓰레기도 갖다 버려야 되고, 정말 하루하루 눈코뜰 새 없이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평창올림픽 개막식인데 저는 그것도 못 보고 있네요. 아무튼 우리나라 선수들의 <laughs> 정말 그 노력의 땀의 대가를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기대하는 바람이고요. 자, 일단은 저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신 요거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를 탈거한 상태예요. 이해를 좀 쉽게 돕기 위해서 한쪽 라이트를 탈거를 했어요. 자, 보시면은 요거 보시나요? 이게 브라켓이에요. 얘도 하나가 있고 또 이쪽에도 두 개가 있어요. 얘는 그냥 당기면 빠지는 타입이에요. 당기면. 하지만 위쪽에, 요 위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요 위쪽으로 10mm 볼트 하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밑에 쪽으로도, 요 앞쪽, 요 앞에 쪽으로도, 앞쪽으로도 10mm 볼트가 하나 체결되어 있습니다. 요 두 개만 빼주시면은 쉽게 라이트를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원선이 들어가는 커넥터가 있고요. 커넥터를 고정시켜주는 이런 핀이 있고요. 이렇게만 띄워주시면 돼요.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 차량은, 이 모닝 차량은. 그러니까 모닝도 아주 더럽게 짱나게 안 빠지고 그런 차량들 꼭 있어요. 자, 일단은 뜯은 쪽을 보여드렸으니까 반대쪽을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. 그 전에 라이트를 딱 뜯었을 때 이렇게, 자, 보여드릴게요. 전구를 바꾸고 싶으시다. 그래서 라이트를 빼는 방법을 배우고자 하신 거잖아요. 그죠? 예. 라이트를 뺐을 때 전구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라이트를 빼셨다. 그렇다면은 요거 뚜껑을 돌려주세요. 돌려서 빼시면 이렇게 전구가 나오죠. 자, 이 전구 보이시죠? 이거는 H4라는 전구가 들어가네요. 일반 할로겐 전구가. 그냥 빼주시면 돼요. 당겨서 빼주시면 이렇게 숨어 있죠. 그리고 이 핀이 있어요. 핀도 빼봐야 되겠죠. 자, 핀을 빼볼까요? 눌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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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주세요. 이렇게 요 고리에 걸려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눌러서 당기시고 시동 끄시고 하시고요. 꼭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이렇게 필라멘트 두 개가 있는 전구가 나옵니다. 장착은 이렇게 분해 역순으로 걸어주시고 껴주시고, 얘는 딱딱 소리는 안 나요. 그리고 다시 뚜껑을 본래대로 닫아주시고, 그리고 자, 쭉 보시면 이쪽에도 뭐가 있죠? 예, 돌려보세요. 한번 뺀 김에 돌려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깜빡이 시그널 전구 있네요. 이렇게 얘는 선이 없어요. 선이 이렇게 다시 닫아주시고, 이 모닝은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번 빼봐야죠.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. 위쪽 부분에, 이 위쪽 부분에, 자, 위쪽 부분에 10mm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. 하나 빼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도 이렇게 10mm 볼트가 하나 체결되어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은 90% 다 끝난 거예요. 90%. 이제 자꾸 흔들어서 빼주시면 돼요. <laughs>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근데 안 빠지죠? 왜 안 빠지냐? 아까 말씀드렸죠? 전원선 커넥터 잭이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선을 잡아주고 있는 또 핀도 있고요. 요 안에 이거 보이시죠? 아, 안 보이니까 잘 돌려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핀이 있습니다. 요 핀도 뭐 빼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양 옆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. 이렇게 됐죠? 잘 빠졌네요. 이렇게 해서 모닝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빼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아, 이렇게 궁금하신 점이나 뭐 자가정비 해보시고 싶은 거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이호성님처럼 이렇게 글을 남겨주세요. 댓글보다는 메시지가 낫겠네요. 제가 댓글을 완벽하게 다 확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댓글을 달아드리려고 하는데 쉽게 그렇게 잘 안됩니다. 최대한 저희 구독자님들의 메시지를 제가 꼭 잘 접수해서 전달을 하도록 할 테니, 노력할 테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성님 화이팅입니다. 꼭 성공하세요. 감사합니다.